활은 언제부터 그리 잘 쏘신 겁니까?
타고났어. 집을 지켜주는 도깨비가 그 소리에 놀라서 소원을 들어준다는 전설이 있어. 혼자 있을 때 살짝 깨물고 소원을 비시오. 누가 아오? 소원이 이루어질지.
방금 뭐라고 했어?
그만하시라 했습니다.
전하, 아니 되옵니다.
그 말하지 않으면요, 이 어미의 목을 치기라도!
상서로운 말투와 태도부터 고치셔야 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유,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뭘. 조내관, 이리 와서 이거 좀 보시오.